듣고 있지? 아무 얘기도 하지 마. 당연히 이겨야 되지. 하지 말라고. 대한 잘못다 얘기 못해? 내가 이 말 안 하고 싶은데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당연히 이겨야 되지. <laughs> 이겨야 되지. 이래 말하지 말고. 그러니까 열심히 뛰자고, 열심히. 열심히 뛰면 돼, 열심히. 좀 자신, 아나. 연습도 우리끼리 할 때만 그래 자신 있게 하지 말고 좀 경기 때 좀 자신 있게 좀 해. 누가 뭐라 하는 사람 있어?
제가 좀 뭐라 하는 것 같아. 제가 좀 뭐라 하는 것 같아.
어?
제가 좀 뭐라 하는.
좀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어. 자, 네가 붙어서 안 될 선수가 있고 붙어도 될 선수가 있단 말이야. 이 선수 간에 그런 게 있어. 그게 과학적이야. 그치? 네가 이길 수 있는 만만한 선수가 있잖아. 그럼 네 몸에 자신감이 더 든다고. 그럼 자신 있게 하는 거야. 아, 근데 제가 하면, 아, 좀 뭔가, 아, 좀, 좀 불편해. 어, 그런 애들, 그런 피하는 거야. 아, 당연하지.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내가 하고 싶으면요, 딱 눈치 줘야지. 오기나 누구한테 딱 내려오라고 하고 그냥 우리 하는 거야. 그런 것도 필요하다니까. 그래. 자, 기본 하프. 오케이? 하프야. 네. 근데 언제 하프를 하냐? 언제 pressing, all pre, 그 full pressing 하냐? 언제 하면 좋겠어?
상대가 등 돌렸을 때.
어?
상대가 뒤를 등 돌렸을 때.
어.
아니면 드리블이 길었을 때.
자. 음, 음. 뭐 그런 건 상황이고, 경기 상황에서. 자, clearance 할 때, clearance 할 때 full pressing 하면 좋겠지. 그치? 빨리 자리 못 잡았을 때. 그 대신 한 명 무조건 빨리 내려야 되고, 뒷공간 쳐야 되니까. 그 다음에 kick-in 같은 거 할 때는 half pressing. Half pressing에서 올라올 때, 바로 half pressing이라 그래서 우리가 지역 수비하는 게 아니야. Half pressing 뭐야? 말 그대로 하프에서 pressing이 다 가겠다는 얘기야. 빨리. 그걸 이해, 인식해야 돼. 오케이? 자, 지금 오늘 기본 두 멤버에서 바꿔가면 돌릴 거야. 자기가 힘들면 얘기를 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어? 욕심 내지 말고 내가 힘들다는 건 공격, 수비, 아, 수비, 공격, 수비가 돼야 돼. 수비했다가 공격했다가 다시 바로 수비가 돼야 돼. 여기까지는 돼야 돼. 자기 생 남겨 있어야 된다고. 그게 안 되면 마지막에 문제가 생긴다고. 오케이?
네.
아.
Line up.
진혁이, 수인이, 민열이, 진우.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어, 내가 만약에 pressing 하면 네 명이서 누군가 나 얘기 들었잖아. 그러면 얘기를 해주라고. 나 혼자만 소리 지르게 만들지 말고 같이 내가 pressing 하면 같이 pressing. 오케이? 내려 하면 내려 같이 얘기를 해주라고. 들은 사람은. 누가 들었던. 오케이? 네. 그 다음 앞에 있는 사람은 <clears throat> 되도록이면 뒤에서 말 들어야 되고, 그 대신 앞 사람이 공에 접근해서 손 들고 접근하면 따라가줘야 돼.
슈퍼리그 득점 삼
무슨 말 이해가?
네.
뒤에서 지휘를 하지만 앞 사람이 가자고 얘기하면 앞 사람이 나가면 그 사람한테 가지 말라고 하면 늦었잖아, 일단. 그치? 가버리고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자, 양팀의 선발 출전 예정입니다.
붙어줘야 돼. 같이 같이 붙여줘야 된다고. 같이 올려줘야 된다고. 빌드 해줘야 된다고.
예스구미 에프에스입니다.
이해가지?
박진영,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얘기한다.
원민영, 십삼 번 정수인, 이진영입니다.
내가 요구하는 상황 굉장히 많아, 오늘. 요구사항이 많아. 하지만 다 할 줄 알아야 돼. 공격할 때, 어?
이어서는 전주명 풋살클럽 선발 십일 번 김학수, 이영훈, 이십 번 김진혁 선수가
자신 있는 사람들, 사이드 자신 있는 사람들 해. 그 대신 어떻게 해? 원투원을 만들어 놓고 해. 원투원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 피보, 수인이하고 창훈이 안쪽에 저 진혁이나 누가 왼쪽에 발 좋다 그러면 중앙에 있는 것보다 어떻게 해? 사이드로 빠지는 게 좋고, 주, 빠졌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 수비가 따라온다 싶으면 딱 안쪽에 파고들으라고. 어디 페널티 area 앞쪽에서. 너무 많이 튀어나와버리면 공간이 좁아져 버린다고. 그런 걸 생각하고 하라고. 수비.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자, 그 다음 수비. 와,
자, 반대편 수비 집중.
자, 파이팅 하겠습니다.
반대편. 구미!
아주 화려한 멋있는
잘 봐봐. 자, 한 번 더 얘기한다. 지금 우리가 바꿨잖아, 그치? 자, 이걸 하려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하는 거야. 그래서 섞어서 하자는 얘기야. 자, 바깥에서 만약에 내가 그랬지, 내가 고, 내려라 했는데 이 사람이 고하고 있다면 어떡하라 했어? 따라가 주라고. 이 사람 무용지물 만들지 말라고. 그럼 줘버리면 무용지물이잖아. 그치? 그 다음에 자, 진우야, 진우야. 추격은 돼. 진우 어디 갔어? 추격은 돼. 근데 이렇게 자꾸 이만큼 늘어졌어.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지금 이거라고. 기다려. 얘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오케이? 자, 아, 다시 들어가. 오규, 창훈이, 어.
우리 들어갔다 나와야 돼.
영재. 아니. 어.
네.
봐봐. 자, 한마디만 할게. 자, 내가 이 말 안 하고 싶은데, 자, 우리가 이기고 있어, 그치? 우리가 지금 여기서 더 설치다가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 무리한 파울 하게 되고, 어, 무리한 경고 받게 되고, 무리한 퇴장 받게 돼. 그 왜 그런지 알아? 왜 그렇게 했어? 운동선수는 하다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하면 뭐야, 아드레날린이 분비된단 말이야. 그럼 흥분한다는 얘기야. 침착하게 하라고. 침착하게. 지금은 침착하게. 좀 내렸어. 그냥 사 대 영이야. 얼마나 이기려고 너희들. 한, 한 이십 대 영으로 이길 거야? 아니잖아. 그치? 얘들이 무리하게끔 상대편이 이제 더 달아가 무리하게끔 만들어야 돼. 자, 지금 사 대 영이지만 한 골 먹으면 분위기 다운되는 거야. 그래, 안 그렇겠어? 성인이잖아, 너희들. 애들 아니야. 애들 같이 유소년수 내주 축구 교실하는 거 아니라고. 그런 건 너희 스스로가, 스스로가, 스스로가 조금 다스릴 줄 알아야 돼. 자, 지금 좀 앉아 쉬어. 얘기하지 마. 아무 얘기도 하지 마. 그냥 좀 쉬어. 그냥 복 좀 쉬어. 습관을 이런 패스는 하면 안 돼, 풋살에서는. 항상 딱 버티고 패스 강하게 딱. 이런 습관은 절대 들이면 안 돼. 항상 딱, 딱 정확한 패스, 정확하게 딱 패스 이게 돼야 되지. 가까이서도 강하게 딱 끊어서 주는 거야, 가까이서도. 딱. 이 사람 더 힘들어. 왜? 볼 잡는 게 힘든 게 아니고 늦게 오니까 상대편 붙어버리니까 더 힘들다고. 아까 치고 뛸 때 내 자신감 없는 거야. 진우가 네 뒤로 왔단 말이야. 그럼 진우한테 어떻게 혼자 프리했다고. 그렇지? 진우한테 반대쪽으로 얘기해야지. 딱 보고 반대 이렇게 반대쪽이라고 이렇게 얘기해야지. 네 옆에 오는데도 그냥 가만히 있어. 넌 저한 잘못했다 얘기 못해? 그래, 왜 못하는데? 쟤 잘못했는데. 네가 패스를 해보니까 다 니한테 집중 포화되잖아. 어? 실수는 제가 했는데. 잘 봐. 두 가지만 얘기할게 봐. 자, 여기서 주고 받고 주고 받고 이거 하라는 얘기 아니라고. 얘가 주고 같이 빨리 돌아 나오라고. 바로 이 볼이 바로, 바로, 바로 다시 받을 수 있도록 뒤로, 우리 뒤로 빼는 거 됐잖아. 얘가 프레싱 당하면 바로 뒤로 빼는 거라도 할 수 있도록 멀리 가지 말라고. 얘 피벗 맡겨놓고 얘가 원투원 하자는 얘기야. 얘 같이 주고 같이 만약에 들어갔어. 돌아 나오라고. 얘가 그래 잘려야 커버가 될 거 아니야. 얘 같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놀고 있어. 이렇게 들어가 하고 있어. 여기 비었다고 이렇게 가지 말라고. 어떻게? 여기 들어가라고. 여기 이 사람 뒷선에 흐르면 흐르면 내가 먹으면 되고, 잘렸어. 그럼 바로 커버가 되잖아. 그래 안 그래? 내릴 수도 있고. 그치? 여기서 나가다가 잘려버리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coughs> 듣고 있지?
네.
자, 한 가지. 그 다음에 지금 아라 플레이 좋은데 피벗 플레이가 많이 안 나와. 그 다음에 또 돌아가는 플레이가 안 나와. 자, 이거 위험하다 싶으면 자, 던져주면 돼. 던져주면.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야. 보였다 싶으면 던져줘. 이, 이거 잘려서 문제 안 된다 그랬지? 걷어내는 것밖에 없어. 그 다음에 세트피스. 세트피스 안 하고 전혀 안 해, 지금. 여기 가서 세트피스 해봐. 오케이? 나가.
득점 마라팀과 실점 제로팀의 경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준비 나가고.
골 안 먹는 게 중요한 거야.
네, 후반에 골 안 먹어야 돼.
어?
자, 지금 우리가 사 대 영 이기고 있어.
안 먹는 게 아니고.
큰 점수 차로 이기고 있기 때문에 막 더 넣으려고 하는 것보다 수비적으로 집중을 해야 돼.
팀의 한광수, 김탁수, 박태영 선수.
수비적으로 발전된 걸 보여주자고, 전반전보다. 오케이. 무실점, 처음 무실점 가자.
저런 거 그냥 툭, 툭 버텼잖아. 자, 봐봐. 삼각형 만들어줘. 벌리고 벌리고 있지 말라고. 한 사람 누구든 들어와 주라고, 안쪽으로. 그렇게 해서 원투 받을 수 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요 라인까지 오게 하면 안 돼. 계속 pressing하면서 밀어내야 돼. 어. 여기 오면 위험하니까 바, 바르니까 파울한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무리하게 하려고 하지 말라고.
밀어내야 돼.
그러다 끊겨가지고 파울한단 말이야.